이스라엘 백성들은 각 가족대로 어린 양을 취해야 했습니다. 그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이어야 하고요, 나흘 동안 집에 보관했다가 해질 때 잡는 거예요. 그리고 그 피를 집 좌우 문설주 인방에 발라야 했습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어린 양의 피를 바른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피 흘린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피 뿌린다라는 표현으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피를 뿌린다라는 게 무슨 의미인가? 어린 양이 피를 쏟고 죽었지만 그 피를 좌우 문설주 인방에 뿌리지 않으면, 바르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어 주셨지만 모든 인류가 구원받는 것은 아니잖아요. 피 뿌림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시고 죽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십자가에 흘리신 피가 여러분들의 심령에 발라졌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심령에 뿌려졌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물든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환경에 낙심할 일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덮여진 삶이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서 안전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8절 시작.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씀나물과 아울러 먹되. 아멘. 고기를 먹는데 삶아 먹지 말고 불에 구워 먹으라고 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불에 굽는 것은 삶는 것보다 간편합니다. 시간이 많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떠나야 할 때 지체 없이 떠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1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시작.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아멘. 지금 교회를 안 나오는 학생이 하나 있어요. 어제 교회에서 그 가족을 만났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왜 안 나오지? 라고 물어봤는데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고등학교 졸업하고 청년 되면 꼭 나오겠대요. 그래서 제가 안 된다고 하겠습니다. 지금 나와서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된다. 목사님이 지금 나오라고 했더라고 꼭 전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문제는 미룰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은 미뤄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시급한 일입니다. 빨리 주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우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순종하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BC와 AD의 역사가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이 땅의 모든 인류가 예수님 오신 이후에는 그리스도의 시대를 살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이 출애굽은 그들에게 새 역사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새 역사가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의 은혜를 힘입어서 날마다 감격하면서 날마다 그 보혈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